안녕하세요. 나라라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최저가 정보까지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 더 케이 나인 되겠습니다. 기아의 기함급, 기아의 가장 최고급 세단이죠. 현대에 제네시스가 있다면 기아에는 케이 나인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지금 감가가 너무 많이 돼버려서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그럼 최저가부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 위주 중에서도 무사고 차량 위주로 다섯 대 준비했습니다. 천구백만 원부터 이천백이십만 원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삼 점 팔 플래티넘 천구백만 원이고요. 십팔 년 최초 등록에 십구 년 각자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검정색이고 삼월 십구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브라운 계열의 시트 관리 정말 잘 되어 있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트 관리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정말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입니다. 핸들 컨디션도 오염되거나 해진 부분 없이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시인성 좋은 계기판, 실키로수 십삼만 오천구백팔십삼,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기어봉, walk-in 시트, 그리고 후속 송풍구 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후측방 경보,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 휠 컨디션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렌트 찍혀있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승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고요. 어, 특이사항 내 차 피해 이력, 보험 이력 일 회 있는데 일 회에 칠십만 원입니다. 칠십만 원 정도면 굉장히 경미한 수리 내역입니다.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 천구백이십만 원이고요. 십팔 년 최초 등록에 십구 년 각자 십칠만 킬로미터입니다. 검정색이고 유월 이십팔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당연히 너무 깔끔하고요. 핸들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핸들도 관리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어, 후측방 모니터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할 때 그 사각지대를 예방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 되겠습니다. 전방 센터 fascia, 브라운 시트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시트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 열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감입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그리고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할 때 사각지대 예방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고 유용한 옵션입니다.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차체가 큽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전방 주시하면서 차량 주행 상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입니다. 전동 트렁크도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죠. walk-in 시트, 그리고 엔진룸, 타이어 휠, 휠 컨디션 너무 좋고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렌트 찍혀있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이 차량 운전석 앞도 도장 들어가 있고 정비 이력은 없고요. 내차 피해 이력 일 회 있습니다. 칠십사만 구천 원, 굉장히 경미한 수준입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고요. 어, 신차가가 육천이백만 원입니다. 약 사천만 원 정도, 사천이백만 원 정도 감가된 차량이고요. 감가 굉장히 많이 되어 있죠. 대형 차량은 감가가 금방금방 되기 때문에 천구백이십구만 원, 십팔 년 최초 등록에 십칠만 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 있는 편이지만 가격이 그만큼 더 저렴합니다. 휘발유 차량이고요. 일월 십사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 검정색 차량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죄송합니다. 검정색이 아니고 쥐색입니다. 쥐색, 진한 쥐색. 외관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이 차량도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할 때 사각지대 예방해 줄 수 있습니다. 기어봉, 그리고 전동 시트, 조수석까지 관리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브라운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열 공간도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핸들 컨디션 너무 좋고요. 관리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그리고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할 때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이 열 열선이고요. 어, 조수석 앞자리 의자 시트 각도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공조기 다이얼 및 버튼, 그리고 각종 오디오 조절 컨트롤러 되겠습니다. 각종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방 주시하면서 차량 주행 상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렌트 찍혀있고 교환 판금, 단순 판금 두 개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고요. 어, 보험 이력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아 죄송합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 없고, 보험 이력 없는데 판금 두 개 있는데 이 판금 두 개는 이제 보험 처리하지 않았던 걸로 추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 이력이 없겠죠. 자가 수리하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삼 점 팔 지디아이 플래티넘 이천만 원이고요. 이 차량의 장점은 세이프식스 가입되어 있습니다. 육 개월에 일만 킬로미터 보증 가능한 차량이고요. 어, 기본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보다 세이프식스가 보증되는 항목도 많고 기간도 많기 때문에 세이프식스 굉장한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이천만 원, 십구 년 최초 등록 이십 년 각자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 살짝 많기 때문에 가성비는 정말 좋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흰색 차량 굉장히 인기 많은 흰색 차량인데 드뭅니다. 흰색 차량 많지 않습니다. 무사고 차량에 흰색 차량은 많지 않기 때문에 흰색 차량 관심 있으신 분은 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칠월 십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흰색 휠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엔진룸, 전방 센터 fascia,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조수석 전동 시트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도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이 열 공간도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핸들 컨디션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오염되거나 해지거나 까진 부분 없이 정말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 열, 열선, 각종 컨트롤로 되겠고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한 개방감도 주고요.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이 차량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렌트 찍혀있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고요. 내차 피해 이력, 정비 이력, 보험 이력 하나도 없는 굉장히 깔끔한 내용의 흰색 바디 차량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차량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삼 점 팔 지디아이 플래티넘 투, 이 차량의 장점도 세이프식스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육 개월에 일만 킬로미터 보증 가능하고요. 이천백이십만 원, 십구 년 최초 등록 이십 년 각자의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 검정색입니다. 사월 십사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당연히 너무 깔끔하고요. 휠 컨디션, 타이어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엔진룸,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이 차량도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할 때 사각지대를 예방할 수 있어 굉장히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입니다. 기어봉, 그리고 조수석 전동 시트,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운전석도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시트 컨디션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요. 이 열 공간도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공간감은 정말 넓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around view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량 주차하거나 그 좁은 골목길 통과할 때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이열 열선, 각종 컨트롤러, 각종 운전자 보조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방 주시하면서 차량 주행 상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고 편리한 옵션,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전동 트렁크 굉장히 편리한 옵션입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렌트 찍혀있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습니다. 이 차량 특이사항 내차 이력, 보험 내차 피해 이력 팔십만 원 있습니다. 팔십만 원이면 굉장히 경미한 수준입니다. 고급 세단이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